해군 해상초계기 추락으로 순직한 장병들을 위해 합동 분향소가 마련된 가운데 조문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주호 대통령 권한대행은 오늘 오후 포항시 남구 항공사령부 체육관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를 찾아 순직 장병 4명을 추모하고 유족들을 만나 위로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방부 차관과 포항시장 등을 비롯해 군 장병과 시민들의 애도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행기 한 대가 낮게 비행하다가 갑자기 도로 끝 야산으로 떨어집니다. 잠시 후 시커먼 연기가 치솟아오릅니다.
우회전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추락하는 걸 봤어요. 수직으로. 검은 연기 나고 빨간 불꽃이 좀 팍 올라오고.
오늘 오후 1시 49분쯤 포항시 동해면 포항경주공항 인근 야산에 해군 항공사령부 소속 군용기 한 대가 추락했습니다. 사고 항공기에는 30대 조종사 등 장교 2명과 부사관 2명이 타고 있었는데 현장에서 탑승자 4명 전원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좀 훼손이 좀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식별은 곤란한 상황입니다. 동체로 추정되는 물체 인근에서 바로 첫 번째, 두 번째 바로 발견.
해군은 훈련을 위해 포항기지에서 이륙한 군용기가 이륙 6분 만에 알 수 없는 이유로 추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착륙 훈련 중 포항기지를 이륙한 해군 해상 초계기 원인 미상의 이유로 13시 49분경 기지 인근에 추락하였습니다.
사고 현장입니다. 추락 지점에선 이렇게 희뿌연 연기가 치솟고 있고 주변에는 기체 파편들이 떨어져 있습니다. 추락 지점 인근에는 680여 가구가 사는 아파트 단지와 민가가 있었는데 군용기가 바로 옆 야산에 떨어져 민간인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추락한 군용기는 잠수함 킬러로 불리는 대잠 초계기 P-3CK로 지난 2010년 도입돼 전국에 모두 8대가 배치돼 있습니다. 해군은 동일 기종 초계기의 비행을 중단하고 참모차장 주관의 사고 대책본부를 꾸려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